안녕하세요. 조용히 쌓는 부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던, 그리고 요즘 시장에서 유독 존재감이 커진 KODEX 미국 배당 커버드 콜 액티브 사사일육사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이티에프가 보여준 흐름이 꽤 뚜렷했거든요. 월배당 ETF 중에서도 거의 중심에 서 있다 해도 과하지 않을 정도니까요. 그런데 이티에프를 이야기하려면 단순히 수익률만 보는 건 부족해요. 왜 이런 전략이 한국 투자자들에게 특히 크게 와닿았는지, 왜 시장이 좋았던 올해에도 꾸준히 자금이 밀려 들어왔는지, 그리고 이런 구조가 어떤 투자자에게 맞는지, 이걸 하나씩 짚어보는 게 훨씬 의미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보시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떤 기준으로 장기 투자를 이어가야 덜 흔들리고 편안할 수 있는지 마음에 오래 남는 지점들이 생기실 거예요. 그리고 시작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저희 채널은 구독자분들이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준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아직 안 누르셨다면 잠시 멈추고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최근 몇 년간 ETF 시장을 보면 재미있는 흐름이 있어요. 초기엔 다들 S&P500 추종 ETF, 나스닥 백 추종 ETF 같은 가장 기본에 집중했죠. 그러다 어느 순간 월배당 이티에프가 나오고 커버드콜 전략이 붙으면서 월별 현금 흐름을 추구하는 흐름이 강하게 생겼습니다. 퇴직한 분들, 은퇴 준비하는 분들, 또 월급 외에 정기적 현금 흐름을 원하는 분들까지 다양한 수요가 붙었고요. 그런데 단순히 배당을 많이 주는 이티에프가 아니라 배당 성장주 커버드콜, S&P500 기반이라는 조합을 한 이티에프가 국내 상장으로 등장하니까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눈이 가는 거죠. 특히 해외 직구 번거로운 분들, 환전 귀찮은 분들, 세금 복잡한 거 싫은 분들, 여기에 딱 맞아떨어지는 포지션이 나온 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이 이티에프는 진짜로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냈습니다. 순자산이 거의 폭발적으로 늘었죠. 연초 천삼백억 정도였던 게 십이월 기준 거의 일조 가까이 가고 있어요. ETF 시장에서 이 정도 속도로 커지는 건 흔한 일이 아닙니다. 그만큼 시장이 이 전략을 필요로 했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럼 사람들은 과연 어떤 기대를 가지고 이 이티에프를 샀을까요? 대부분은 이런 모습일 거예요. S&P 오백만으로는 매달 들어오는 게 없고 나스닥 백은 너무 변동성이 크고 디아이브이오가 좋다는데 해외 계좌로 사고 싶진 않고 한국 상장 ETF 중에서 그나마 장기적으로 배당도 받고 시세 상승도 어느 정도 따라가는 게 없을까? 이런 질문을 가진 분들에게 이티에프는 굉장히 명확한 답을 줍니다. S&P 오백 기반으로 깔고 그 위에 배당 성장주를 얹고 시장 국면에 따라 커버드콜을 액티브하게 운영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니까요. 그럼 올해 성과는 어땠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시장 자체는 어땠죠? 에이아이 반도체, 빅테크 중심으로 너무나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십칠 퍼센트 안팎, 나스닥 백은 거의 폭발적 수준에 가까웠고요. 이런 강한 상승장에서 커버드콜 이티에프는 구조적으로 수익률이 인덱스보다 낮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상방이 일부 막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왜 수익률이 에스앤피 오백보다 낮지? 라고 보기보다는 이 전략이 원래 이런 방식이구나 하고 이해하셔야 합니다. 올해 이 이티에프의 연초 이후 수익률은 한 자릿수 후반에서 두 자릿수 초반 사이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커버드콜 전략을 쓰기 때문에 급등장을 일 대일로 따라잡기 어렵고 배당 퀄리티 비중이 있다 보니 초고성장 기술주 중심 랠리를 그대로 베끼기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이티에프를 찾는 사람들은 이걸 감안하고 들어옵니다. 좋은 상승장에서 소폭 뒤처지더라도 그 대신 매달 꽤 의미 있는 현금 흐름을 얻고 싶어 하는 분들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분배금 흐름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이티에프의 월 분배율은 꾸준히 올라왔습니다. 초기엔 월 영 점 사 퍼센트 대였던 게 올해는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어요. 연 환산하면 구에서 십 퍼센트대 전후입니다. 월 영 점 팔 퍼센트라는 건 단순하게 계산해봐도 일억을 넣으면 매달 약 팔십만 원 수준의 흐름이 생기는 셈이죠. 물론 세금과 시장 변동성을 고려해야 하지만 구조 자체는 꽤 매력적입니다. 그럼 또 이런 질문이 생기죠. 배당 많이 준다는데 혹시 위험한 건 아니야? 이건 커버드콜 이티에프를 이야기할 때 반드시 함께 다뤄야 하는 부분이에요. 커버드콜 이티에프의 배당에는 두 가지 재원이 있습니다. 기업 배당 그리고 옵션 프리미엄. 이 옵션 프리미엄이 매달 들어오기도 하지만 시장이 떨어질 때는 주가도 떨어지니까 분배금은 나오는데 기준가는 빠지는 구간이 생길 수 있어요. 이걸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단순히 배당률만 보고 들어가면 나중에 마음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올해는 시장 자체가 견조했고 옵션 프리미엄도 꾸준히 확보되면서 분배 흐름이 잘 유지됐습니다. 그리고 규모가 커진 덕분에 유동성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이 점도 중요하죠. 아무리 전략이 좋아도 거래가 안 되면 불편하거든요. 포트폴리오 구성도 잠깐 짚어볼까요? 기본적으로는 브이오오로 시장 전체를 깔고 배당 성장주로 대표되는 기업들 비자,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씨엠이 같은 기업들을 얹습니다. 그리고 디아이브이오 이티에프까지 일부 편입하면서 배당과 커버드콜 전략을 자연스럽게 결합시켜요. 여기에 시장 국면에 따라 커버드콜 비중을 조절하는 액티브가 들어갑니다. 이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왜 이런 전략에 관심을 가질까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나스닥 백, 에스앤피 오백 같은 대표 지수를 사고 기다리는 방식에 익숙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시장의 변동성이 점점 더 커지고 빅테크 몇 종목의 시장이 지나치게 집중되다 보면 포트폴리오가 너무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럴 때 장기적으로 완충 역할을 할 포트폴리오가 필요해요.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는 계좌 안에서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 투자 행동을 훨씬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람 심리가 그렇거든요. 매달 계좌로 뭔가가 들어오는 순간 조급함이 조금 줄어들어요. 특히 하락장에서 큰 힘이 되죠. 하지만 분명한 건 월배당 이티에프가 무조건적인 정답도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 맞는 전략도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도 올해 흐름을 보면 이티에프가 왜 이렇게 인기를 끌었는지 이해가 됩니다. S and P 오백 전체 상승을 다 먹겠다고 찾는 상품은 아니고 나스닥 백 같은 성장 폭발을 원하는 투자자에게도 핵심 상품은 아니지만 포트폴리오의 한 켠에서 꾸준히 움직여주는 역할을 아주 잘 해낸 이티에프입니다. 자금 유입 규모만 봐도 그래요. 올해 개인 순매수만 사천억을 넘었고 연간 순자산 증가분은 오천억이 넘습니다. 사람들이 단순히 시세 차익을 기대하고 들어온 게 아니라 전략 자체에 대한 믿음이 생겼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어요. 앞으로도 괜찮을까? 이건 두 가지에 달려 있어요. 첫째, 달러 방향. 이티에프는 환노출 이티에프입니다. 달러가 강해지면 원화 기준 수익률은 더 좋아지고 달러가 약해지면 반대로 수익률이 깎여요. 둘째, 커버드콜 전략의 지속성. 시장 변동성이 낮아지면 옵션 프리미엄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변동성이 커지면 프리미엄은 오르죠. 이 균형을 잘 이해하고 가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이티에프는 어디까지나 장기적 현금 흐름에 대한 투자라는 점이에요. 단기 수익률만 보고 판단하면 이 전략의 장점을 제대로 못 봅니다. 배당 성장주 기반이라는 것, 옵션 프리미엄이 구조적으로 들어온다는 것, 그리고 시장이 잘 나가는 해에는 조금 뒤처지는 대신 변동성이 있는 해에는 정반대로 안정성을 주기도 한다는 점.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티에프를 이야기할 때 항상 무엇을 기대하고 투자하느냐라는 질문을 먼저 던집니다. 월배당을 중심에 두고 포트폴리오를 완화하고 싶은 분들, S and P 오백 상승률을 백 퍼센트 추종하는 대신 현금 흐름과 방어력을 갖고 싶은 분들에게는 잘 맞습니다. 반면 나는 무조건 성장, 무조건 상승폭 극대화, 이걸 기준으로 삼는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어요. 시장을 바라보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듯 ETF 하나에도 목적이 다 다릅니다. 중요한 건 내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역할을 맡길지가 분명해야 한다는 거예요. 시장은 늘 예측 못할 방향으로 움직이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 정해놓은 기준대로 꾸준히 움직이는 것입니다. 정한 날, 정한 금액, 정한 행동. 누군가는 이걸 기계적 투자라고 말하지만 결국 시장에서는 이 방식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특히 이렇게 현금 흐름 중심 이티에프를 활용하면 예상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투자 행동을 유지할 수 있어요. 이 이티에프의 이천이십오 년은 상승장에서 수익률은 조금 뒤처졌지만 꾸준한 현금 흐름과 자금 유입으로 존재감을 확실히 키운 해였습니다. 투자자들이 찾는 이유가 분명했고 시장에 필요했던 자리가 정확히 있었다는 뜻이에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자신의 투자 기준을 조금 더 분명히 세우고 이천이십오 년 시장의 흐름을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투자는 결국 어떤 흐름을 조용히 쌓아가는가의 문제니까요. 조용히 쌓는 부, 마음이 편안해지는 투자 이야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작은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보 전달을 위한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도 조용히 쌓는 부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